홍팀의 찬스 게임. 아! 윳놀이가 나왔습니다. 찬스 게임에 윳놀이가 나왔습니다. 자, 좋습니다. 이번에는 각 조별로, 아까 우리, 우리 그 팀장 있잖아요. 팀장이 한 명씩만, 아, 한 명씩만 우리 조에서 그래도 좀, 어, 조금 키가 제일 큰 사람. 오케이. 키가 제일 큰 사람 조자. 우리 조에서 키가 제일 큰 사람. 자, 먼저 남자 먼저 할 거예요. 남자 먼저, 남자 먼저. 자, 여성교회는 조금만 나오세요. 아, 남성교회에서부터 빨리. 자, 앞으로 나오세요. 자, 우리 여기서 찬스 게임에서 이기게 되면, 네, 두 가지, 이쪽으로, 이쪽으로, 이쪽으로 오세요. 이쪽으로 오세요. 자, 우리 홀수, 홀수 이쪽, 짝수 이쪽. 홀수 선교회 이쪽, 짝수 선교회 이쪽. 자, 우리 홀수 선교회 이쪽, 짝수 선교회 이쪽으로 오세요. 자, 이쪽으로, 이쪽으로 좀만, 좀만 뒤로 가시고요. 여기서 이기게 되면, 홀수가 이기게 되면 짝수 걸 뒤집을 수 있어요. 여기 찬스 게임이니까. 아, 홀수 이쪽, 짝수 이쪽. 오케이, 좋습니다. 둘, 넷, 여섯, 일곱 명, 둘, 넷, 여섯, 일곱 명 딱 맞아요. 좋았습니다. 자, 하나씩 잡으세요. 하나씩만 잡으세요. 하나씩. 자, 하나씩 잡으세요. 하나씩. 자, 하나씩 잡으세요. 됐습니다. 아, 이렇게 네 명만 잡으시면 돼요. 네 명만, 네 명만. 조금 이따 한 번 더 할 거예요. 아, 네 명만 잡으세요. 오케이. 자, 만일에 조금만 좀 뒤로 가주시고요. 뒤로 가주시고요. 자, 독에 걸린 분 아시죠? 그래서 윷이 많이 나오거나 뭐가 나오게 되면 어, 더 좋은 거죠. 그러니까 한 번씩만 할 거예요. 한 번씩만. 뭐 윷이 나와도 다시 하는 건 없어요. 그게 뭐 도가 나오면 일, 모가 나오면 오. 그래서 합칠 거예요. 자, 하나. 여기서 우리 홀수팀이죠. 큰 소리로 따라할까요? 모 나와, 모 나와. 우리 홀수팀은 모 나와. 시작. 모 나. 던져주세요. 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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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K. 자, 이쪽에서 네 명이 먼저 한번 집으시고요. 여기 이 점입니다. 먼저 이 점입니다. 자, 준비. 모 나와.
어, 걸. 걸. 걸 맞잖아요. 삼. 삼입니다. 자, 여기 세 분 나오셔서 한 명은 두, 두 개를 잡아주시면 돼요. 저기 이 점이고요. 여기가 지금 삼 점입니다. 이 점이고 삼 점입니다. 여기 유시나 뭐가 나와야 이 찬스 게임을 살릴 수 있는데. 자, 준비! 자, 뭐 나와! 뭐 나와! 자, 하나, 둘, 셋, 던지세요! <laughs> 도가 나왔어, 도가. <laughs> 도가 나왔어. 이쪽으로 오세요. 아니, 그래도 기회는 있어요. 백도가 하나 있어. 백도가 있어. 지금 점수가 여기 삼 점, 여기가 삼 점이야. 근데 여기는 뭐, 백도가 나오지 않는 이상, 아, 이기는데, 아, 이 찬스 게임을 이렇게 무산시키면 안타까울 텐데요. 자, 준비! 아, 우리 홀스팀의 백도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백도, 백도, 백도! 자, 하나, 둘, 셋, 던지세요! <laughs> 안타깝습니다. 자, 들어가시고요. 어쩔 수 없어요. 게임은 게임이기 때문에. 자, 어, 나머지 분들은 정리해 주셔야지. <laughs> 정리해 주셔야지, 정리해 주셔야지. 아, 이 찬스 게임을, 아, 이렇게 살리질 못했네요. 안타깝습니다. 아, 안타깝네요. 자, 우리, 제 마지막에 누, 어떤 거 고르시겠어요? 아, 십팔 번을 고르셨습니다. 십팔 번. 아, 이게 만일에 빙고가 되면 이것도 엄청난 점수가 됩니다. 꽝! 아, 꽝이 되면 청팀이 뽑았기 때문에 홍팀에 이렇게 올라가는 거예요. 아, 안타깝게 꽝을 뽑으셔가지고, 아, 아직까지는 모릅니다. 모릅니다. 자, 다시 한번, 우리 한번 다시 한번 뽑아주세요. 우리 아까 전에 십팔 번 뽑으셨던 우리 집사님, 이번에. 네? 십이 번! 십이 번! 아니, 저분이 뽑게 냅두세요. 왜 자꾸 아니, 아니야 그래요. <laughs> 열, 열, 열넷? 이거요?